네, 파라코드 라이프 오늘은 LADDER rack이라는 팔찌에 대한 매듭법을 강좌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런 팔찌가 ladder rack이라는 팔찌인데요. 사다리꼴 톱니 모양이라고 해서 ladder rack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색조합을 잘 하면 여러가지 모양으로 이쁜 팔찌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아미그린 원톤으로 제가 오늘 제작을 해볼 건데요. 투톤 방식도 똑같습니다. 줄을 절반으로 나눠서 줄을 이어 붙이면 투톤이 되고, 오늘은 원톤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서 시작되는 매듭이기 때문에 위쪽에 꽂히는 수컷 클립에다가 교차 매듭을 해주는데요. 일단은 밑에서 위로 교차 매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안 빠지네요. 예, 이런 식으로 통과를 시켜주신 다음에 교차 매듭을 넣어서 빼주는 형식으로, 항상 첫 시작은 이런 교차 매듭으로 시작을 하죠. 편하게 당겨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죠. 반대로 항상 이 매듭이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방향으로 하면 이쁜 매듭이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서 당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암컷 버클에다가 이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딱 꽂았을 때 밑에서 위로 통과하도록요. 한 줄씩 밑에서 위로 통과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줄이 이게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거의 8인치, 제가 지금 8인치를 만들고 있는데, 지그를 사용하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또 힘 조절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강하게 당기는 스타일이라 한 3m 40 정도는 들어가더라고요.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전체 파라코드 매듭법 중에서 상당히 많이 들어간 매듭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서 내려온 줄을 밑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서 다시 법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른쪽 매듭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오른쪽 매듭을 위로 교차해서 한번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맨 윗부분에다가. 그런 다음에 반대편 매듭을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교차로 올려서, 자, 보시면 이게 위에서 밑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 반대편 매듭을 올려서 위에서 밑으로. 그래서 여기 원이 보이는 방향에서 밑으로 들어가지, 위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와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줄을 잡아당겨서 완전히 밖으로 빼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그냥 X로 교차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LADDER RACK 매듭법 좀 틀립니다. 이게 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4개의 매듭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예. 이게 첫 시작입니다. 자, 이제부터 항상 이걸 위에서 팽팽하게 이렇게 잡아준 상태로 매듭을 하셔야 돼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 일단 왼쪽 매듭을 위에서 이 첫 번째 줄 밑으로 이런 식으로 교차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위에서 밑으로 교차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두 개의 매듭을 지나서 다시 올라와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내려오니까 자꾸. 자, 완전히 빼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교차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다시 반대쪽 매듭을 밑으로, 이 매듭 밑으로 이렇게 통과를 해주세요. 이렇게. 근데 그 전에 저었던 매듭은 밑으로 내려주시고 이 매듭을 또 줄 한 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매듭이 올라간 매듭이 이 전체 매듭을 다 위로 다시 올라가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 밑으로 통과한 매듭이 전체 매듭을 다, 이 매듭까지도 다 위로 올라가서 다시 이 끝에 매듭 밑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 당겨줍니다. 그리고 잡고 위로 올려서 당겨주십니다. 이 LADDER RACK 매듭은 특히 고정이 잘 안되기 때문에 당김과 동시에 다시 위로 잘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줄이 밑에부터 헐렁헐렁해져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계속 반복이 되는데, 이 오른쪽 줄이 왼쪽 줄이 위에서 밑에서 다시 위로 올라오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끝으로 올라오는 매듭이죠. 자, 그래서 완전히 한쪽으로 빼주시고, 자, 줄을 살짝 내려주시고요. 여기서 다시 이쪽 매듭은 밑으로 들어갑니다. 이 줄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따로 이 밑줄은 내려주시고 이 줄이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 줄 전체를 다 넘어서, 이 줄 전체를 다 넘어서 다시 한 줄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자세히 보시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이 줄을 이렇게 빼주시고 밀어 올려주시고 당겨줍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줄을 위에서 한 줄을 타고 밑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두 줄을 타고 위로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자, 그리고 완전히 줄을 빼주시고 이 줄을 살짝 내려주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줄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줄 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줄이 이렇게 있으면 이 줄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이 줄을 밑으로 완전히 내려주시고, 자, 이 줄을 다시 한 줄 통과해서 위로 올라와서 다시 밑으로 통과하는 매듭이죠. 이런 식으로 이 줄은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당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밀어 올려주신 다음에 당겨주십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줄은 위에서 한 줄 통과해서 밑으로 두 줄 통과해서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당겨서 빼주시고, 이 줄을 위로 올리면 안 되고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이 줄이 다시 밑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와 주고요. 다시 밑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다시 잡아서 완전히 넘겨주시고 두 줄을 당겨 올려서 당겨줍니다. 자, 이제 점점 매듭이 만들어져 가고 있죠. 자, 라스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 줄은 한 줄을 위에서 밑으로, 다시 두 줄을 밑에서 위로, 그래서 완전히 빼주시고 그 줄을 밑으로 내려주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 줄을 한 줄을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전체 줄을 타고 이 줄 밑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 매듭 자체가 조금 복잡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전체 줄을 타고 다시 위에서 또 밑으로, 그렇게 해서 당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끝까지 밀어 올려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런 다음에 당겨주시고, 자, 좀 빨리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당겨주시고, 이 줄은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전체 줄을 타고 통과해서 이 끝에 줄에서는 맨 밑으로, 보이시죠? 자, 이렇게 당겨주시고 잡고 밀어 올려서 당겨줍니다. 이 LADDER RACK 같은 경우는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지그, 이 제가 사용하는 이 지그가 없이는 모르겠어요. 다른 어떤 방법이 있는지는 거의 힘든 매듭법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라스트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와 주시고 이렇게 당겨 주시고 밑으로 줄을 내려 주신 다음에 이 줄은 밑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와 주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줄을 다시 이 끝에 줄 맨 밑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죠. 이렇게. 그래서 당겨서 잡고 밀어 올려서 당겨줍니다. 자, 여기까지 반복하셔서 만들어 주시고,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짱짱하게 잘 됐죠.
보통 이제 마무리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지져서 붙이는 방법이 있고, 이걸 이렇게 뒤로 넣어서 이걸 들어서 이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그냥 마무리 짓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강좌에서는 그냥 제가 선호하는 끊어서 0.5mm 정도 끊어주시고, 많이 태우실 필요도 없어요. 이 paracord라는 것 자체가 끊어서 어느 순간에 위급한 순간에 사용을 하기 위한 용도로 쓰이는 거라 너무 많이 태우셔서 녹여 붙이신다는 생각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끝만 살짝만 녹여서 마무리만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냥 평클립을 사용했는데요. 평클립 자체가 여기 보시면 커브가 지어져 있지 않고 이게 평평한 클립을 썼습니다. 이 매듭에서 그 평클립을 쓴 이유는 이 앞면과 뒷면이 약간 틀려요. 모양이. 보시면 앞면은 중앙 부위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형태고 뒷면은 약간 중앙 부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죠. 그러니까 약간 모양이 틀려요. 평클립을 쓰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또 뒤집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돼요. 실제적으로. 그럼 약간 느낌이 틀립니다. 그래서 평클립도 때로는 쓰기도 한답니다. 주로 이제 휘슬 클립을 많이 쓰는데, 자, 이렇게 paracord ladder rack이 완성됐습니다. 보시면 이런 정도로 색조합을 하셔가지고 여러 정도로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일단 다음 시간에는 뭐 예고를 드리자면은 다음 시간에는 shark jawbone 피라냐라고 불리는 상어 이빨뼈, 그리고 때로는 피라냐 비늘같이도 보인다고 해서 shark jawbone 피라냐라고 불리는 매듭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